93년도에 전주 KBS 아나운서 부장으로 근무하던 이종태입니다. 오랜만에 왔습니다. 한 2년간 근무하고 전주에 정이 푹 들어서 늘 전주가 그리웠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제가 책을 하나 내서 전에 같이 근무하던 아나운서들하고 또 현지에 있는 분들 몇 분 모셔서 감사의 자리를 마련하려고 왔습니다. 95년에 이제 전주를 떠나서 대전으로 갔다 공주로 갔다가 또 대전으로 갔다가 대구로 갔다가 대구 포항 울릉도까지 갔다가 저는 전국으로 뺑뺑이를 돌았어요. 그러다 다시 대전으로 가서 2008년도에 정년을 했는데 KBS 38년 근무 동안에 14번 발령을 받아서 다녔어요. 2008년도 3월에 정년을 하고 남경에 있는 중국 유학생들, 한국에 오는 유학생들을 이제 거기서 남경 효장대학하고 대전의 우송대학하고 자매결연을 맺어서 졸업을 하면 양쪽에서 졸업장을 줘요. 이제 중국 유학생들 거기서 공부를 가르치다가 이제 대전에 와서 우송대학에서 또 한 8년간 외국 유학생들한테 한국어를 가르쳤죠. 그러니까 이제 현직은 떠났지만 제가 알고 있는 한국어를 가지고 열심히 가르치면서 그렇게 살았어요. 아주 재미있더라고요. 키가 작고 못생겨서 그런지 전국 뺑뺑이를 돌리더라고요. 그렇게 보통 다른 아나운서들은 한 두세 번이면 끝나는데 저는 13번, 14번 돌아다녔잖아요. 그래도 재미있었던 것이 참 분위기가 늘 바뀌니까 또 새로 적응해야 되니까 또 새로 친해야 되니까 그래야 되니까 더 이제 긴장해야 되고 더 적극적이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좋을까 저렇게 보면 좋을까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칭찬받기도 하고 핀잔받기도 하고 그러면서 38년간을 근무했지요. 한국 아나운서 클럽에 주는 아나운서상 1호를 받았는데 나는 자격이 없죠. 내로라 하는 기라성 같은 아나운서가 얼마나 많어. 가만히 생각하니까 전국 아나운서, 한국 아나운서 대회를 하면 제가 그때 사회를 많이 봤잖아요. 그리고 이제 체육대회 하면 또 체육대회 응원단장 하면서 받고, 그러니까 이제 두루두루 알게 되고 인기가 있으니까 인기상으로 준 것 같아. 70년에 문화공보부에서 한국 KBS 아나운서 공개 채용 시험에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그 이듬해 발령이 바로 안 나더라고. 그 대전방송국에 가서 자원해서 그냥 무보수로 근무를 하던 중에 이제 남원으로 정식 채용 발령이 난 거예요.
남원에 가면 좋지. 이도령이 남원에 가니까 춘향이 만나잖아요. 그래서 남원에 가서 춘향이 만나가지고 결혼했지요. 그래서 초임지가 남원이고 1년 근무하다 또 군대로 갔지요. 그 군대 가서 제대하고 이제 대전 갔다가 그 다음에 또 전주로 왔지요. 전주 남원은 참 인정이 많아. 아주 분위기도 좋고 고향 같고 그래서 좋아요. 전주는 음식도 좋고 인심도 좋고, 이게 인심 좋다는 게 음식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그리고 이 넓은 곡창지대가 있으니까 마음이 풍요롭잖아요. 그 전주에서 아주 정을 많이 느꼈어요. 그 이제 전주에 왔는데 전주는 콩나물 국밥이 유명하잖아요. 근데 마침 그 화가 유휴열 화백이 문화산책 리포트를 하는 중이었는데 저보고 점심시간 전에 점심을 먹으러 가자요. 그래서 남부시장 골목골목을 뒤져서 들어갔더니 현대옥이라는, 이름은 현대옥인데 건물은 구대옥이더라고. 작은 건물인데 거기에 이제 아주머니가 콩나물 국밥을 만드는데 참 좋은 것이 줄을 서요, 사람들이. 그런데 친구들이 둘이 왔든 셋이 왔든 혼자 왔든 한 사람 한 사람한테 인터뷰를 하고 식성을 맞춰서 주더라고. 고추 좋아하냐, 마늘 좋아하냐, 뭐 계란 좋아하냐 해서 식성대로 말아. 그래서 우리가 바빠서 한꺼번에 쭉 말아주세요. 그러면 그런 소리 마세요. 자기 식성대로 해야지요. 그러면서 물어가지고 그렇게 한 다음 그 다음 가면 그걸 기억하셨다가 또 그렇게 해주시는 거야. 이야, 이 집 비결이 이거구나. 먼저 온 사람 먼저 온 대로 하고 또 식성대로 말아주고. 그래서 그 양반이 오래 하는 것도 아니고요. 점심 한 끼 했어. 그리고 11시 반이면 국밥이 다 팔리는 거예요. 그럼 오후에는 정리하고 다니면서 개인 이제 취미 활동하시고, 그러면서 사남매를 다 대학 보내시고. 그래서 그 아주머니가 양옥년 아주머니인데 그때 50대지. 지금은 이제 80이 넘으셨지요. 또 이제 대전에서 오다 보면 봉동으로 들어오는 그 길목에 이정기 주유소가 있어요. 이게 실명 주유소야. 사진을 똑하니 간판에 넣고 이정기 주유소. 근데 거길 지나오면서 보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현수막이 바뀌는 거야. 여보, 이정기 주유소에 가보셨어요? 일주일 후에. 여보, 아직도 이정기 주유소에 안 가보셨어요? 여보, 이정기 주유소에 가보라니까요. 계속 현수막이 붙는 게, 야, 이 집 참 재미있다 하고는 가봤지. 갔더니 카우보이 모자에 카우보이 부츠를 신고 완전히 카우보이 차림에 또 이제 손님들 주유를 하면서 기름이 묻을까봐 수건을 받쳐서 정성껏 넣어주고 또 매주 그 선물을 따로따로 바꾸어. 그렇게 해서 차 뒤에 딱 놓고는, 아, 지난주에 오셨군요. 아, 한 2주 만에 오셨군요. 그러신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걸 전국에 대해 소개를 해야 되겠다 하고 이정기 주유소 전국의 실명 주유소 소개를 했는데 이렇게 멋진 주유소가 있다고 소개를 했더니 금방 그 양반한테 방송 끝나고 전화가 왔어. 아, 이 아나운서님 고맙습니다. 제가요 전국 스타가 됐어요. 그래서 그 현대 정유소 정 회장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다음 주 서울에서 전국 주유소 소장 회의가 있는데 특강 좀 하라고. 저 스타 됐어요. 감사합니다. 근데 나는요 그거 너무 PR 했다고 심할선했어요. <laughs> 그 경고 처분 받고. 2003년도에 프랑스 갔던 프랑스 가족 여행기라는 가족이 아름답다라는 책을 냈고, 그 다음에 그 3년 후에 제주도 갔다 온 제주도 가족 여행기를 썼고, 그 다음에 이 어리비기는 지난 3월 20일 춘분에 고향에 갔더니 고향 선배들이 7, 80대 선배들이 옛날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향 이야기를 썼어요. 어리비기라는 게 고향 뒷산 이름이에요. 왜 어리비기냐? 우리 동네 뒷산에 장닭을 묻어놓고 또 서울 남산에 장닭을 묻어놓고 먼저 우는 곳을 서울로 하자 그랬대요. 그런데 우리 동네 장닭이 늦게 우는 바람에 서울이 안 되고 서울 한양이 서울이 됐다는 거예요. 옛날 어른들이 맨날 그런 전설을 우리한테 얘기해줘. 그래서 아이고 무슨 우리나라가 무슨 이 산골짜기가 서울은 무슨 서울 그랬는데 92년도에 우리 고향 사람들이 타향에 나와서 살던 사람들이 고향에 와서 야 우리 고향에 뭐 좋은 일을 하자 해서 주머니 돈 틀어가지고 한 5천만 원을 만들어서 마을회관을 지었어요. 그러니까 군수님을 모시고 이제 행사를 했지. 그러니까 군수님이 축사를 하시면서 아, 상두골 주민 여러분 대단히 위대하십니다. 군비를 지원해서 마을회관을 지은 건 맞지만 이 고향 사람들하고 객지에 나가서 사는 사람들끼리 돈을 모아서 이렇게 회관을 만든 것은 인류 역사상 처음입니다. 당신들은 정말 위대합니다. 그래서 오늘 축사를 하는데 너무 신이 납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우리 동네가 정말 위대한 동네구나. 저 어리비기 산이 보통 어리비기 산이 아니구나 해가지고 어리비기라는 이름을 붙여서 고향 이야기를 썼더니 선배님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거예요. 고향 이야기를 썼다고. 그렇게 해서 이걸 썼더니 이거 쓰고 나서 뒤에 그래도 KBS 얘기를 조금 붙이는 게 좋겠다. 그래서 KBS에 있었던 이야기를 한 12가지 얘기를 썼더니 유명한 그 이계진 아나운서하고 또 선배님 박종권 아나운서가 아, KBS 얘기 38년인데 12가지 얘기뿐이냐? 더 써라. 그래요? 그렇게 해서 저건 이제 4월에 책을 냈고 이것은 그 이후로 다시 써가지고 48가지의 얘기를 썼어요. 그래서 이름을 아예 아나운서 이종태입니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전주에서 있었던 93년부터 95년까지의 또 얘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그 아까 얘기한 이정규 주유소 이야기, 또 그 남부시장의 현대옥 이야기, 또 순창에 있는 동계면인가? 거기에 요강바위 훔쳐간 이야기, 또 서해 회리요 침몰했던 이야기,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여기다 써서 전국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썼어요. 그래가지고 썼더니 이게 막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 이제 남경에서 와서 대전 우송대학에서 유학생들한테 한국어를 가르치면서 좀 자유로우니까 그 다음엔 도산 안창호 선생의 흥사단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흥사단 대표를 맡아서 또 적극적으로 좀 하게 됐고, 또 대전에 국제교류문화원이 대전에 있어요. 그 이사장을 맡아서 이제 국제교류를 좀 하게 됐고, 그러다가 이제 내가 공주로 이사를 갔는데 공주 사람들하고 살아야 되겠다. 공주가 너무 좋아요. 90년 2월에 공주로 발령을 받았는데 그 마티재를 넘어서 금강을 따라서 공주로 쭉 들어가면은 공주 공산성 공주 시내가 아주 풍광이 아름답고, 또 백제 역사와 함께 거기는 충남도청이 100년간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역사와 문화가 다 있는 거야. 교육도시이지. 너무 좋아. 그래서 5월에 이사를 갔어요. 공주 시내로는 못 들어가고 마티재 밑에 이제 산골짜기로. 그래서 그럼 공주 사람들하고 친하게 지내려면 뭘 같이 배워야 되겠다 했는데, 마침 공주시와 공주대학교와 문화재청에서 공주 고도 육성 아카데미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공주 시민은 공주의 역사적인 도시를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공주가 어떤 도시인지를 알아야 되고 시민이 어떻게 협조해야 되는 걸 알아야 된다 해서 이제 무료로 3개월 동안 교육을 시켜주고 해외 여행도 시켜주고, 그래서 제가 일기로 거기를 수료했지요. 그래서 이제 공주 사람들하고 친하고 거기에 같이 활동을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공주대학교 문화유산대학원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송대학교에서 강의를 마치고, 아, 그럼 내가 문화유산대학원을 들어가야 되겠다 해서 2년간 공주문화유산대학원에서 정책을 공부를 했지. 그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공주대학교 공주학연구원에서 시민연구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공주 시내에서 활동을 하는데, 공주는 공주대학 공주교대 있지요. 그 다음에 역사박물관 있고 충남 역사문화원 있고, 세미나와 포럼이 매일 있어요. 발표만 팔면 배울 게 굉장히 많아요. 가서 배우고 또 발표하고 배우고 발표하고, 그래서 아주 공주에서 정부치고 잘 살고 있어요. 여기 48가지가 있는데 다 재미있어요. <laughs> 어느 걸 뺄 수는 없고, 전국 노래자랑은 제가 전주방송국에 있을 때 94년 추석에 부산에서 전국 노래자랑이 전국 천하장사 실험대회와 함께 나흘 동안 열린대요. 그럼 전국 노래자랑은 누구든 보고 싶어하니 내가 하자. 이미 국민의 MC, 국민의 오빠야.
8살짜리 애기가 나와도 오빠 오빠 하고 80 노인이 나와도 형님 형님 하는데, 그렇게 국민과 밀접한 프로그램의 사회자, 그 사회자가 하는 프로그램 제가 들어가서 하면 백발백중 실패예요. 다 하고 나서 아주 떫은 감을 씹은 맛으로 아이고 내가 이걸 괜히 맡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도 PD가 수고하셨습니다. 나흘 동안 프로그램이 개편되면 정식으로 사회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담당 PD한테 전화가 왔어요. 선배님, 전국 노래자랑 못하게 됐어요. 왜 못해요? 누가 해요? 송해 씨가 다시 한대요. 그래요? 지금 2021년에 94세 되셨잖아요. 안 돌아가셔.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여쭤봤어. 언제 돌아가십니까? 안 돌아가신대. <laughs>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 말씀드렸어요. 하나님, 송해 선생님은 한국의 문화재가 되어야 됩니다. 또 기네스북에 올라야 됩니다. 아멘. 그렇게 <laughs> 기도를 올렸지. 그래서 전국 노래자랑을 하게 됐고, 본래 이제 KBS 아나운서 발령 받기 전에 뽀빠이하고 사회를 더블 사회로 봤어요. 사회자보다는 KBS 아나운서를 하는 게 훨씬 낫겠다 싶어서 이별을 했지요. 제가 어리비기를 쓰면서 시골 이야기잖아요. 여기 풀꽃시가 들어가면 좋겠다. 그래서 나태주 시인한테 말씀을 드렸지. 제가 고향 이야기를 쓰는데 고향 이야기 한 꼭지마다 시인님의 시를 좀 쓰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 그렇게 하세요. 그래가지고 이 얘기 하나 쓰고 나태주 시에 쓰고, 여기 풀꽃 1, 나태주 선생님의 시를 29편 여기다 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종태와 나태주의 공제가 된 셈이지. 그런데 많은 분들이 다시 아나운서 이야기를 좀 본격적으로 쓰면 좋겠다 해서 그랬더니 나태주 시인께서 그래, 그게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아나운서 이종태입니다로 확실하게 가세요. 그렇게 해서 이제 나태주 선생님 여기다 이제 축하의 글을 또 써주신 거야. 영원한 KBS맨 이종태. 그러면서 쓰게 됐어. 그 나태주 선생님이 현직에 계실 때 친했죠. 이제 시나 뭐 문학에 대한 얘기 있으면 모셔서 인터뷰를 하고, 2014년도에 공주의 나태주 풀꽃문학관 개관하면서 제1회 풀꽃문학상 시상식 할 때 제가 사회를 보고, 그러면서 늘 같이 있게 되고, 이제 문화원장 하시면서 또 교류하게 되고, 그래서 늘 이제 같이 친하게 지내고, 저는 뭐 크게 거창한 계획 같은 건 안 세워요. 그냥 그날 그날 열심히 살다 보면 또 이렇게 이렇게 일이 생기고 그렇게 해서 하는데, 이 책을 쓰고 나니까 나태주 시인도 당신 앞으로 계속 책을 써야 됩니다. 그리고 문장이 참 재미있습니다. 따옴표가 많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책은 그냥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독자들이 식상을 느끼기가 쉬운데, 여긴 따옴표로 대화체로 하니까 얘기하기 쉽고 듣기 쉽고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좋다. 새로운 방법이다. 수필이라기보다는 마침 연극 대본 같고 무슨 영화 시나리오 대본 같다, 드라마. 그래서 아주 좋으니까 한번 써봐라. 계속 쓰면 좋겠다. 그 집사람이 또 권유를 하는 거야. 앞으로 계속 쓰세요. 뭐 생각날 때마다 쓰세요. 그래서 아 그래? 그럼 나도 쓰면 될까? 하고 이제 이번에 이제 책을 내고 난 다음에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출판 기념회를 하면서 그 얘기를 또 쓰면 좋겠다 해서 계속 이제 메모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정리가 되면 또 새로운 책을 하나 쓸까 그런 생각입니다.